일시불이요.
선생님은 옆에 계세요?
아, 아 목이 너무 아파.
뭐 먹어요?
아, 왜 앉아 준다고?
아, 플루 주사 맞았냐고.
갖고 왔어?
여기가
커피 먹자.
순대국밥 먹으러 가자.
여기 가서 풀이나 뜯자.
야, 육개장이나 먹자.
이미
어, 일미 맛있다.
감자탕 별로. 그, 그런 감자탕 별로.
어.
평가옥. 아, 평가 비싸.
그냥 전주에서
어? 해놓으면
거기 앞바다리 해야 돼. 이거는 신발 벗어야 돼.
회덮밥 어때요?
아, 그냥 강서 해나가.
콜, 콜, 콜. 회덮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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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어, 중국집 가. 중국집 가니까 지하?
지하 가자고. 아, 지하, 지하. 천천히, 천천히. 회덮밥 다섯 개. 아...
지금 뭐
요.
던져봐요.
여기가 맛있어.
진짜 덥다. 아이스크림 내기야.
비비.
그렇게 하지. 나도
일시불이요.
선생님은 옆에 계세요?
야, 무리하는 거 아니야? 요즘 회사 생활 어때요?
말해 뭐해.
회사 어때요, 요즘?
좋지.
생활 어때요?
좋아.
<laughs> 뭐가? 칠, 삼, 칠, 오, 이 형이죠? 잘 먹을게요.
빨리 더 일하고 싶은데? 빨리 문 사장님 뵙고 싶다.
가십시오. 하고 싶다.